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장중에 볼린저 밴드 하단선 부근에서 조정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자, 2일 연속으로 프로그램 매도세가 장중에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 3만원대 지켜질지 여부의 위치 구간인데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들을 먼저 살펴봐 드리면 오늘도 뉴욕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다우지수가 0.84, 나스닥이 1% 넘게 빠지면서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가격이나 그리고 리튬 관련되는 부분 공급이 여의치 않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전반적인 하락 흐름들이 나타났는데요. 자, 이러한 흐름 속에서 원달러환율 자체는 오늘은 이제 한 3원 40전 정도 소폭 이제 빠져 있는 상태인데, 미국에서는 최근에 이제 10년물 국채 금리 자체가 굉장히 이제 고가이다 보니까 주식시장에서 채권시장으로의 어떤 자금 이동 관련되는 부분들도 나올 수 있는 어떤 상황이죠. 자, 오늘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물 쪽에서 소폭 매수세와 코스닥에서는 대거 지금 오전장에 매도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쪽에서 이제 매수 흐름들이 강했는데 오늘은 다시 또 이제 매도세 흐름이 나오면서 개인들만 양시장에서 매수하는 흐름이 나왔죠. 자, 오늘도 이제 코스피 쪽에서는 상승 종목수 대비해서 하락 종목수가 한 200여 개 정도 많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두 배 가까이 하락 종목 수가 많으면서 주말을 앞둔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지수 흐름은 별로 안 좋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2차 전지주들이 지금 이동채 그 에코프로 회장의 2년 뭐 구형 확정 관련되는 부분 이야기들 나오면서 하락폭을 키우면서 1% 넘게 하락하면서 876선까지 지금 내려갔고요. 자, 코스피는 2500선, 어제도 장중에 이제 2500선이 하열했습니다만 오늘 하이닉스가 장중에 한 3%까지 반등 나오면서 반도체 관련되는 소부장주들이 강세를 흐르면서 나름 이제 지수 좀 방어를 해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한 0.51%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바이오 쪽은 전반적으로 이제 오늘 약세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죠. 어제 시간에 이제 에이치엘비는 한 2% 가까이 좀 올랐는데, 셀트리온 그룹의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흡수합병 관련되는 이야기가 나와서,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바이오 쪽의 어떤 매기에 투심의 긍정적인 어떤 역할을 할 걸로 좀 이제 기대를 했습니다만, 여기도 오전장에 조금 바짝하고 다시 지금 약세 흐름들로 지금 이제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이제 이런 어떤 영향 속에서 차트상으로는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에 지금 내려왔습니다. 지금 한 3만원권 정도 보시게 되면 주가가 강세로 갈 때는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 아예 있든지 아니면 이제 중간선이죠. 중심선인 21 이평과 볼린저 밴드 상단 사이에서 위치할 때 그나마 이제 박스권에서도 윗단에 있다라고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과 중심선 아래에 지금 이번 주에는 대부분 놓여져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이제 저점 확인을 또 하는 어떤 흐름의 좁은 어떤 구간에서의 흐름들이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8월달 들어서도 시장은 좀 변동성이 있습니다만, 이제 쏠림 현상도 있습니다만 여기는 지금 거래량이 계속 이제 침체 흐름에서 좀처럼 못 벗어나면서 여기도 이제 박스권 상단에도 이제 좀 잘 못 가는 흐름들이 나오면서 20일과 5일 이평선 하회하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 또 확인하는 구간으로 좀 들어가는 흐름의 모습입니다. 분봉상으로 보면 이제 어제 시간의 흐름들을 반영하면서 아침에 한 30,700원, 여기를 이제 고가로 지금은 이제 한 30,100원대가 이제 지지가 아니라 또 이제 저항대로 내려가면서 이 30,000원, 그러니까 좁은 박스권에 이제 하한에 지금 돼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지지 흐름을 하면서 오장에는 이제 30,100원대 위로 이제 다시 올라오는 여부가 또 중요한 어떤 구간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수급 상황들에 영향을 미치는 프로그램 관련되는 부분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오전장에 5만 주 넘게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중요한 이제 역할을 하게 되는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 외국계, 오늘도 JP모간 쪽에서 이제 오전장에 지금 한 3만 주 가까이 매도를 누르면서 거래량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이제 공매도 관련되는 잔고라든지 이 거래 비중 자체가 어제도 한 13%였는데요. 자, 이런 압박에서 좀처럼 못 벗어나는 어떤 주가 차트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기사 관련되는 부분을 살펴보면 어제하고 이제 뭐 새로운 기사는 아닙니다. 아침에 좀 나왔던 기사가 어제 이제 중국 쪽에서 연구자 임상 관련되는 부분의 내용에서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내용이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좀 질문하셨던 부분들이 이 후향적 연구 결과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서 이 부분 좀 설명을 해드리면, 보통 이제 우리가 임상을 통해서 이제 진행하는 것은 전향적 이제 스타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임상 계획을 세워서 사람에게 이제 투여해서 하는 어떤 그 앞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스폰서가 들어가서 사람에게 이제 임상 후보 물질을 투여해서 이제 결과를 비교해서 하는 신뢰도가 높은 부분들을 전향적 연구라고 하죠.
근데 이에 비해서 이제 후향적 연구 결과는 그러니까 임상을 따로 하는 게 아니고요. 2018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143명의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했던 임상의 그 결과를 가지고 역추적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은 전향적 연구를 실제로 임상하는 것 대비해서는 작겠죠. 근데 이제 실제로 임상을 하는 거 아니니까 신뢰도는 이제 전향적 연구에 비해서는 좀 떨어집니다만, 이제 어떤 이게 왜 이제 후향적 연구가 필요하냐면, 전향적 연구는 실제로 임상을 하는 겁니다만, 이제 후향적 연구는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 때 이게 왜 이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를 이제 임상 데이터라든지 환자들의 뭐 의무 기록이라든지 의료 영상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이제 임상 결과를 가지고서 이제 동의를 구하고 난 다음에, 그래서 연구 대상자들이 이제 임상 이제 피험자들하고는 직접적으로 이제 뭐 접촉을 하질 않죠. 그래서 이제 비용도 줄고, 결과치가 나와 있는 부분을 다시 이제 레트로하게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이디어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면역관문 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단독보다는 병용을 했을 때 이제 치료 어떤 이점이 있더라. 그래서 이제 2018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이제 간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병용했을 때 어떤 결과가 어땠느냐, 그렇게 좀 살펴보니까 이 소라페닌과 비교해 보니까 이 OS 값이라든지 PF 값이라든지 사망률 관련되는 부분을 낮추는데, 여기도 이런 어떤 결과를 내는데 이제 리보세라닙이 많이 이제 관여를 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네이처 이제 Scientific 그 리포트에 게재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내용들은 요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바이오를 하게 되면 용어라든지 뭐 관행이라든지 절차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일반 제조업하고는 엄청 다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구체적인 제품을 뭐 공장의 계획이라든지 이걸 해가지고 출시하는 게 아니라 신약이라고 하는 어떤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어떤 분야에서 후보 물질을 선정하고 임상을 진행해서 그 다음에 이제 각국의 어떤 규제기관의 승인을 통해서 이제 상업화 이후에 이제 뭐 독점적인 어떤 권리를 가지고서 고수익을 내는 어떤 이 사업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이제 바이오다 보니까 이 바이오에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이런 어떤 절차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상황에서 이 전반적인 어떤 주가 흐름은 오늘 이 보시게 되면 최근에 어떤 테마의 어떤 강세가 있었던 오늘 장중의 분위기들은 이 초전도체 관련되는 부분들은 어제부터 약세 흐름이 오늘도 좀 이어지는데요. 또 이런 측면에서 또 새로운 또 테마가 또 이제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초전도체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전기전도도 관련되는 부분이 높으면서 저항인데, 여기는 이제 전자파 관련되는 부분을 낮추면서 무선 충전 관련되는 어떤 이슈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맥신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재료라든지 관련 특허라든지 이쪽에 조금만 연결되면 오늘 이제 급등하면서 쏠림 흐름들이 이제 오늘도 계속 좀 나타나는 흐름이죠. 그 다음에 화장품 쪽에서도 이제 기사들 관련되는 부분이 나오면서 어제 시간에도 흐름이 괜찮았습니다만 아침에 급등하고 지금 또 조정하는 흐름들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제약바이오 관련되는 부분에 약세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HLB 종목들은 이제 5장에는 이제 3만원대 어떤 지지 흐름들을 유지하면서 31,000원대 부근으로 좀 맞춰 놓는 어떤 흐름들이 수급상에서 나오는지 여부를 좀 체크하면서 5장 전략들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